고독해도 좋아. 상관없어.
아티를 좀 괴롭지만 어차피 뭐 패배할 거를 알고 있어요. 패배할 걸. 그 원펀맨에서 그 자전거 라이더, 참 자전거 라이더가 이런 말을 하죠. 질 거를 알고 있으면서도 싸워야 되는 순간이 있는 겁니다. 질 거를 알지만 네메시스가 질 걸 알지만 그래도 네메시스로 할 수밖에 없는 순간이 있는 거야. 레벨을 올려서 400원을 땡겨야 되니까. 지금 굉장히 지금 힘들다는 거 알지만 그래도 요걸로 하겠습니다. 요걸로 하다가 3시에 깔끔하게 <clears throat> 종료하면은 오늘 잠깐만, 오늘 끝나자마자 1시간 쉬고 영상 올리기 시작하면 오늘 한 3, 4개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대들에게 평화를
유튜브 영상 너무 많은가요? 나 좀 올리는 속도를 좀 조절할까? 갑자기 너무 버닝을 하는 건가 내가? 조회수가 어떤 거는 막 100 얼마 막 이러고 어떤 거는 50 얼마 이래가지고 볼 것만 보고 안 볼 것만 안 보는 거면은 약간 그죠? 속도를 조금 조절을 해도 될 것 같은데. 내매도 이길 수 있게 짤 수 있을 텐데 내가 모르는 거지.
하늘도 자유롭게 날 수 있어.
아 그래? 뭐 영상 퀄리티가 떨어지나? 그지? 아무래도 내가 지금도 내가 그 편집 연출을 연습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같이 놀자.
이게 그거야. 버닝을 하는 건 괜찮은데 금방 식을 것 같다 이게 아니고 지금 어차피 식을 거 타오를 때라도 많이 하자 요렇게 하는 게 <laughs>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지금 내가 거의 하루가 없는 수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안 돼. 버닝은 좋은데 어차피 식을 것 같고 요렇게가 아니라 지금 어차피 식을 거니까 지금 타오를 때 좀 더 올려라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훨씬 좋아. 이거 좋다. 이거 나 처음 알았네. 이거 카드 뭐야, 배짱이 지휘자? 카드 올리면 체력 게이지랑 진포도 올라가네. 이거 요거 얘네들 얘네 20 숫자랑 이거가 카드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얘네가 위로 싹 올라가.
분명 보이잖아.
봐봐요. 나 이거 처음 알았다. 이거 굉장히 디테일하게 신경을 많이 썼네.
떠올랐어.
시작.
확실히 옛날 영상들이 맞지. 내가
태양까지 날아가 볼까?
뭐가 진짜야? 이거는 신비가 잠깐만 이게 무슨, 아 코끼리 왕이지. 그지? 배짱이 지휘자가 나간다는 건 로테이션에서는 무조건 코끼리 왕이죠. 그죠? 아 그래? 나는 생각을 안 했네. 그냥 원래 이게 원래 약간 위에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했어. 그럴 수도 있지. 추종자를 많이 남깁시다. 이거 어차피 코끼리 덱이야. 이 코끼리 덱이야.
아프잖아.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걸어왔지요. 가시나무 숲. 와, 코끼리 2개. 그죠? 어차피, 아, 아니야. 이거는 이지. 공격력 2짜리를 떠온 거죠, 이러면은. 그죠? 코끼리 하나 확보됐으니까 딴 거 떠오자 내지는 코끼리가 패에 이미 2장 이상 있거나. 이거는, 자, 생각을 해보자. 지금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자, 지금 선택지가 있어. 가시나무 숲이 나왔으니까 어차피 내가 어거지로 필드 잡다 보면은 코끼리 때문에 어차피 내가 질 거거든? 그러니까 그냥 이거 한번 해보자. 내가 해보고 싶네. 요거 이계 전속으로 그냥 째버려. 째버리고 요거 진화해서 달랜 다음에 그 다음 턴에 사피라 나가서 진화해가지고 어그로로 한번 밀어보자 그냥.
이 노래가 귀를 기울여봐요.
지금 상황에서 그냥 어그로로 힘으로 밀어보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 카시오페아가 나오나? 나의 아름다움.
나의 아름다움을 받아라.
자, 밀어. 아, 좀 그죠? 카시는 생각을 했어야 돼. 근데 어차피 거기서 진포 빼고 배짱이 잡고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나는 어차피 그게 아예 이길 방법이 안 나오는 것 같거든? 해보자.
난 불완전해.
생각한 대로 해보자. 그냥 어그로로 밀어버려보자. 그냥 상대가 잡으라고 하고.
생명의 의미는
어차피 이거 가시나무 숲 있는 상태에서 내가 추종자 잡으면은 계속 말도 안 되게 개손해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보자. 이거 아니어도 저 어차피 후반은 무조건 상대한테 웃어주기 때문에 6호에 딱 내가 마키나가 나가가지고 그때부터 막 미친듯이 패를 뒤집어버리는 것도 아니고, 근다고 뭐 도발이 많은 것도 아닌데다가 도발 있어도 코끼리는 뚫고 들어오니까 후반은 와, 비스트 2개 신속한 으아, 이게 뭐야.
손님이신가요? 손님이신가요?
우, 병신아.
그지? 솔직히 말하면, 아, 변종질주야? 그러면 구경을 한번 해볼까? 이거 다 하면 끝나나? 변종질주 한번 보고 싶은데? 일단은 더 해보자. 그러면은 잠깐만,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아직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니까 기계병 나가고
어떠냐, 이 무기가.
고대! 옳지. 이러면은 뭐 비스트 하나는 잡을 수 있네요. 비스트 하나 잡고. 아, 내가 글쎄 변종을 구경할 때까지 버틸 체력이 될까?
아가스.
해보자. 좀 흥미가 생기네요. 변종 질주.
떠올랐어.
너도 진정한 사내라면 변종으로 죽여줘. 아, 근데 빵점이라 그냥 이악 물고 할 것 같은데? 자, 가자! 우와! 우와, 대박! 와, 이렇게! 아, 어떻게 끝나죠? 이거 끝나는 모션 보자.
마음의 어두움, 눈 이곳이.
와, 오, 존나 멋있어. 대박. 아, 변종이 8코네. 아, 나는 10코인 줄 알았네, 이거. 이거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 구경 잘했습니다. 구경값이라도 드려야 되는데. 오, 이것도 우리요, 예능덱 짜는 분들 아주 그냥 불타오르겠구만, 이거 보고. 딱, 그죠? 마지막 판에 어울리는 한 판이었다. 깔끔했죠? 뭐 구질구질하게 한 판 더 해가지고, 임팩트 있게 이기거나 지지 못하느니, 요거를 딱 마무리로 합시다. 얼마나 좋아. 끝낼 때 빵 맞고 우와 인지영 하고 딱 끝내면 얼마나 좋아. 이거 굉장히 저런 사람들이 많아야 섀도우버스는 부흥할 수 있어. 와, 멋있다. 인정합니다. 저거 오오카미 싹 설계가 잘 돼 있잖아. 도발로 맞고 오오카미 나간 다음에 오오카미 살면 딱 뭐야, 와, 설계 인정. 설계 인정. 어우, 그냥 항복할 뻔했네요. 그냥 항복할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그냥. 아, 힘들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배짱이 20서치. 아, 엘프 집사 비스트를 떠올라고. 와, 소름이 쫙쫙 돋네. 1,000원 고맙습니다.
오늘도 잘 봤습니다.
뭐라 돼 있는 거야? 아, 오늘도 잘 봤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은 요까지만 합시다. 아, 고맙습니다. 1,000원, 1,000원으로 저금해서 <laughs> 방음 처리하는데 보태겠습니다. <laughs> 방에 방음벽 설치하는, 와, 내가 이제 내 스스로가 이제 게임을 잘한다고 자부하지 못하는 게 저런 사람들 때문이야. 저런 거 보면은 열등감이 느껴져. 아, 나는 왜 저런 거를 할 용기가 없을까? 이런 게 느껴져. 하지만 나는 돈이 많아요. <laughs> 하나 내세울 수 있는 거 루피가 많아.